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칠봉이가 오늘 주말을 맞이해서 한화 그룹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한화, 바로 지주사 한화시스템, 그리고 오션 엔진까지도 음봉의 하락이 나타났습니다. 이런 완벽한 음봉의 기회가 됩니다. 무조건 저점 매수 기회, 추세가 시작된 광기의 폭등을 따라가세요. 바로 앞에 나무를 보지 마시고 큰 숲을 제발 좀 보실 줄 아셔야 됩니다. 자, 한화 그룹주가 마찬가지로 이렇게 자, 금요일장에 음봉이 나타났습니다. 한화가 마이너스 9%, 시스템 6% 이렇게 음봉이 출하가 되는 가운데 아직까지 거래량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에 따라서 한화 지주사가 전고를 뚫고 올라가다가 강한 추세로 올라갔고 음봉이 하루 나타났습니다. 마찬가지로 한화 시스템도 올라가던 추세가 전고를 뚫고 올라가다 역시 신고가 이후에 음봉이 나타났습니다. 차익 실현 매물이 어느 정도 출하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한화 오션은 이에 따른 전고를 딱 터치하고서 지금 양음양을 보여주면서 5일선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런 한화 그룹주들 잘 보세요. 자, 한화라는 이 지주사 명확하게 주봉상 차트를 보시더라도 일전의 전고를 마찬가지로 뚫고 박스권을 뚫고 강한 추세가 나타났고 또다시 오랜 기간에 이런 박스권을 딱 뚫어버리는 명확한 의미 있는 시세가 요렇게 도출이 되었습니다. 이런 한화, 그리고 마찬가지로 한화 시스템도 똑같은 추세로 올라가는 이런 흐름 속에서 지주사인 한화를 칠봉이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명확하게 자, 여기 저번 주에 보시면은 자, 완벽한 이런 한화 지주사가 전고를 뚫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날 것이다. 그림까지 그려드리면서 한화 지주사 잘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린 날짜가 명확하게 1월 12일에도 뭐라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장대 한봉이 딱 도출이 됐을 때 이 전부터 미리미리 요렇게 그림까지 땅땅 올라갈 것이다. 말씀을 드린 한화 이 영상을 잠깐만 복귀해 보시면 이렇게 칠봉이가 명확하게 1월 12일입니다. 자, 한화 그룹주 이에 따른 지주사 무조건이라고 여기 써드렸잖아. 장대 한봉 땅땅 꽂힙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그림까지 그려드렸습니다. 역시나 전고점을 뚫고 강한 추세로 올라가는 추세, 마찬가지로 오늘 나타나면서 시가 대비 고가 몇 퍼센트입니까? 27% 장대 양봉이 명확하게 도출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최근 들어서 이런 시장의 흐름을 보셔라. 이렇게 한화그룹의 지주사 한화의 완벽한 폭등이 나타날 것이다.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서도 내리 올라가는 이런 장대 양봉과 또다시 신고가 흐름을 명확하게 보여주면서 자, 음봉이 나타나도 결국에 뭐다? 이런 것이 또다시 장대 양봉을 딱 안겨주는 명확한 기회가 됩니다. 칠봉이가 분명히 그림까지 그려드리면서 이런 완벽한 시세를 도출을 해드렸고 이렇게 한화와 마찬가지로 한화 시스템이라는 이 종목군도 최근 들어서 강한 추세를 딱 올라가면서 이렇게 강한 시세와 상승을 안겨드렸습니다. 이런 한화시스템도 칠봉이가 분명히 뭐라 그랬습니까? 이렇게 명확하게 전고점을 딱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타날 때 칠봉이가 한화시스템 저번 주에 분명히 이런 우주항공과 방산의 모멘텀 완벽하게 잘 보셔라, 이렇게 명확하게 말씀을 드린 추세와 광기를 폭등을 따라가셔라. 한화시스템 그림까지 명확하게 그려드렸지요. 역시나 이렇게 그림대로 따라가는 이런 완벽한 시세가 여전히 강하게 양봉과 양봉과 양봉에 딱 신고가 99,300원까지 올라가는 이런 시세를 명확하게 도출해 드렸습니다. 이런 지주사인 한화를 마찬가지로 음봉이 나타날 때 저점 매수 기회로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오늘 칠봉이가 명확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 이런 한화 지주사 칠봉이가 1월 9일 날 명확하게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차트적인 관점에서 마찬가지로 이 기업이 한화가 이번 3차 대시세를 누구보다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한화라는 기업은 우주항공과 방산의 핵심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시스템, 조선의 엔진과 한화오션, 지금의 주도 섹터 자회사를 가지고 있는 지주사다. 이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우주항공이 좋든 방산이 좋든 조선이 좋든 완벽하게 셋 다 좋은 이런 주가가 이것이 선반영이 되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1월 9일 날 한화 91,900원에 칠봉이가 땅땅 말씀드린 한화 결국엔 어떻게 됐습니까? 1월 9일 바로 이 캔들에 명확하게 잡아들여서 양봉과 양봉과 양봉의 신고가, 이때 시가가 8만원이었습니다. 벌써 13만 8,900원까지 이렇게 바닥 부근부터 올라가는 이 완벽한 55%의 시세를 칠봉이가 안겨드렸지요. 어디서? 우리 공부방에서 이렇게 명확하게 올라갈 수 있는 명확한 근거와 실시간 매수 타점을 이렇게 안겨드리면서 완벽한 폭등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금 시장의 자금이 이렇게 한화 그룹주로 몰리고 있는 이런 추세에서 명확하게 칠봉이가 영상에서 좋은 종목을 이렇게 추세를 알려드리고 우리 슈퍼개미로 가는 우리 무료 공부방에서 명확하게 구독자가 29,000여 명이 넘는 우리 무료 공부방에서 실시간 이렇게 무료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칠봉이와 함께라면 행복한 투자되는 우리 무료 공부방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시면 우리 공부방 바로바로 3초 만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하루라도 빨리 들어오시는 분들 이런 명확한 시세 안겨 가시는 겁니다. 이렇게 폭발적인 상승 분위기, 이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코스피가 마찬가지로 역사상 사상 첫 4800선을 돌파를 했어요. 이 말은 뭐야? 5000선이 이제 눈앞 고지에 있다라는 거 아니야? 그러니 이렇게 최근 들어서 마찬가지로 보시면 삼성전자 내리 신고가 마찬가지로 이렇게 흘러가는 시세에서 두산 에너빌리티도 최근 들어서 전고를 뚫고 올라가는 강한 추세가 나타나고 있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로봇주들도 그렇고 현대차들도 이렇게 무거운 시총 높은 종목군들이 쭉쭉 내리 신고가를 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현대차가 전고를 뚫고 올라가고 결국에 음봉이 기회가 되면서 저점을 쭉쭉쭉 높여주잖아. 이러니 마찬가지로 이런 종목군들, 시총이 높은 종목군들, 우량주, 대장주들 어떻습니까? 이렇게 현대차도 마찬가지로 우리 공방에서 이렇게 현대차 신고가의 급등 랠리 두야오. 마찬가지로 이런 현대차를 칠봉이가 언제부터 12월 30일에도 29만원에 땅땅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그 날짜가 바로 12월 30일, 바로 언제입니까? 올라갔던 추세가 빠지고 바닥을 명확하게 딱 다지고 저점을 높여줄 때 이 시작점에 명확하게 딱 잡아드리니까 이 전고를 뚫어버리면서 이 엄청난 시세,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렇게 현대차도 잡아드린 시점부터 지금까지 무려 45%라는 이런 시세를 안겨드렸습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렇게 주도주들 핵심 종목군들이 올라가는 가운데 한화도 마찬가지 전고를 뚫고 올라가는 이 완벽한 추세, 이런 한화 시스템도 마찬가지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이런 완벽한 시세 똑같이 흘러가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 마찬가지로 아직까지도 외국인과 기관계 금융투자의 누적 매수세는 굉장히 좋은 가운데 마찬가지 이런 한화 시스템을 칠봉이가 이렇게 분명히 뭐라 말씀드렸어요. 자, 6일 전에 한화 시스템 주가 전망을 잘 봅시다. 완벽한 이런 광기와 추세의 폭등이 나타나면서 전고를 명확하게 딱 뚫었기 때문에 장대 양봉이 땅땅 도출이 될 것이다. 이런 시세를 따라가셔라. 한화 시스템 역시나 이렇게 전고를 뚫어버리는 이 시세가 나타났고 내리마 엄청난 시세로 폭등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이렇게 영상에서 완벽한 타점과 이렇게 한화 시스템의 이런 확고한 의지로서 완벽하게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 그리고 칠봉이가 우리 공부방에서 이렇게 한화 시스템 마찬가지로 오전 9시에 1월 9일날 마찬가지로 한화 시스템 현재가 65,000원에 오전 9시부터 땅땅 안겨드린 이 타점, 바로 이날 시가 대비 고가 28% 그리고 내리 올라가는 이 엄청난 시세를 안겨드렸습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이렇게 명확한 타점을 우리 공방에서 실시간 목이 터져라 외쳐드리면서 완벽한 이런 폭등을 안겨가실 수가 있는 거지요. 그러니 마찬가지로 우리 공방 칠봉이 함께라면 뭐다? 행복한 투자되는 공부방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시면 우리 공방 3초 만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어여빨리 또다시 대응하시면서 폭등의 추세를 따라가셔야지요. 자, 먼저 한화그룹주의 이런 인적분할 이슈가 나타났습니다. 굉장히 호재지요. 이에 따른 마찬가지로 디스카운트 해소가 되는 한화 보유 상장 계열사의 지분가치가 약 19조 원 정도 됩니다. 이에 대비해서 한화의 시가총액은 보다 이제 10조 원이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현저히 주가가 낮습니다. 그러니 이 시가총액에 따라서 지분가치 합계를 올리는 이 19조 원까지도 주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완벽한 모멘텀, 마찬가지로 조선이라는 슈퍼사이클, 방산이라는 글로벌적인 지정학적 리스크에 따른 이런 모멘텀, 그리고 지주사까지도 이런 완벽한 모멘텀에 마찬가지로 우주항공이라는 완벽한 또다시 모멘텀이 생겼지요. 이런 한화그룹이 마찬가지로 최적화가 되는 인적분할을 통해서 이런 복합 기업에 따른 할인 축소를 할 것이고, 이에 따라 분할 후 합상 시가총액이 크게 상승한 사례를 다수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 주가가 앞으로도 시가총액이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런 한화그룹의 기업 가치에 따른 목표 ROE가 앞으로 향후 5년간 순이익이 성장이 ROE, 자기 자본 대비 수익률이 12%로 올라가는 이런 추세, 그리고 마찬가지 보유 자사주 전량을 소각할 예정, 이것 또한 호재지요. 그리고 또다시 주당에 따른 배당금을 1,000원으로 직전 주당 배당금 대비 25% 이상 상향, 이러면 또다시 투자가 몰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점, 이런 것을 아셔야지요. 그러니 이런 칠봉이가 미리미리 한화를 전고점 딱 뚫는 시점부터 지주사 잡아드렸고, 한화 시스템도 마찬가지고 한화 오션 엔진까지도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 장대 양봉과 양봉의 시세를 안겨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런 가운데 자, 한화라는 이 지주사 마찬가지로 분봉상 차트를 보시더라도 어떻습니까? 크게 올라가고 지금도 명확하게 이 자리를 딱 지지라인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런 한화가 마찬가지로 음봉이 딱 나타났지요. 이러니 칠봉이는 이것이 너무나 기뻐요. 왜냐? 모든 음봉은 또 다른 매수, 저점 매수 기회가 되기 때문에 이런 한화 지주사 명확하게 또다시 얼마입니까? 칠봉이가 선을 하나 딱 그어드릴게요. 여기야. 바로 이 12만원 마찬가지로 지주사인 한화가 또다시 저점 매수 1차 매수 기회가 옵니다. 이런 한화 마찬가지로 음봉이 또 나타나면은 완벽한 저점 매수 기회가 나타나므로 또다시 전고를 뚫고 올라가는 강한 장대 양봉이 땅땅 분명히 찍힐 종목이다. 한화가. 그러니 이런 명확한 우량주, 주도주, 대장주 공략하세요. 아셨지요? 이런 한화 마찬가지로 한화 시스템도 마찬가지로 여기 딱 5일선을 선을 하나 딱 그어요. 그러면 이 선 부근이 마찬가지로 얼마입니까? 여기 선을 하나 딱 그었을 때 이런 한화의 1차적인 또다시 저점 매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87,900원, 이 가격을 명확한 1차 매수로 잡으세요. 또다시 결국에는 장대 양봉이 땅땅 꽂혀버리는 이런 시기가 명확하게 돌아옵니다. 이런 한화 시스템도 마찬가지고 결국 주가라는 것이 이렇게 오랜 기간에 박스권을 뚫어버리는 의미 있는 상승이 나타나고 여기서 이렇게 양음양을 딱 보여주고 자리를 지켜요. 월봉상 차트를 보시면은 그러다가 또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시세, 올라가는 시세 이런 걸 명확하게 안겨 가셔야지요. 그러니 한화 시스템이 지금의 이 자리를 딱 지켜주고 의미 있는 시세가 명확하게 이 박스권을 뚫고 올라가는 이런 시세가 도출이 되었기 때문에 월봉상 차트를 보시면 이 시세가 쉽게 끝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추세가 완벽하게 시작이 된 한화와 마찬가지로 한화시스템, 한화오션은 계속 자리를 지켜주고 올라가고 자리를 지켜주고 올라가는 이런 시세, 마찬가지로 한화엔진도 똑같이 자리를 지켜주고 올라가는 계속 레벨업이 되는 이런 시세, 이런 폭등의 추세를 안겨가시라 이거야. 그러니 한화와 한화시스템 이렇게 명확하게 이렇게 음봉이 나타날 때 칠봉이는 너무나 좋습니다. 왜냐? 칠봉이가 최근 들어서 이렇게 로봇주들 굉장히 강한 추세로 내리막 엄청난 폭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엄청난 거래량과 완벽한 주도주 성적을 보여주고 있지요. 이에 따라서 칠봉이가 분명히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자, 이렇게 클로봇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이 딱 다 나타났을 때 저점 매수 기회를 가져가셔라. 장대 양봉이 땅땅 꽂혀버리는 이런 시세가 도출이 될 거다 말씀드린 클로봇 역시나 이렇게 칠봉이가 말씀을 드린 이 차트를 명확하게 보세요. 어떻습니까? 바닥에서 이렇게 지지라인을 딱 명확하게 안겨드리면서 선까지 그어드리고 저점 매수 기회를 잡으셔라. 벌써 올라가는 이런 추세의 전고를 뚫고 금요일장에도 마찬가지로 시가 대비 고가 17% 장대 양봉, 이러니 칠봉이가 이런 저점에서 안겨드려가지고 이 고가 라인까지 무려 최소 30% 드시는 거야. 마찬가지로 이렇게 칠봉이가 저점을 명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자, 이 종목도 보셔라. 칠봉이가 2025년도 12월 29일 날 말씀드린 유진로봇 마찬가지로 지금 추세가 어떻습니까? 완벽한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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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시세가 도출이 된 종목이야. 그러니 얘 또 마찬가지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런 저점 매수 기회를 잡으셔라. 그림까지 땅땅 올라갑니다. 그림까지 그려드리면서 유진로봇 이런 추세와 광기의 폭등을 따라가시면서 제발 좀 바로 앞에 나무를 보지 마시고 큰 숲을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린 유진로봇 결국에는 이런 엄청난 시세가 땅땅땅 도출이 되면서 벌써 이 바닥 부분부터 몇 퍼센트가 올라간 거야?
여기부터 고가 라인까지 76%라는 이런 엄청난 폭등을 안겨드렸습니다. 그러니 무조건 이렇게 칠봉이가 명확하게 올라갈 종목을 잘 컨택해서 우리 영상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이런 유진 로봇도 우리 구독자가 29,000여 명이 넘는 우리 무료 공부방에서 분명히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여기를 한번 보셔라. 유진 로봇을 명확하게 1월 14일 날 오전 8시 3분에 이렇게 유진 로봇 16,800원에 땅땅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지요. 그랬던 유진 로봇이 마찬가지로 1월 14일 날 명확하게 저점을 올려줬고 이에 따라 전고점을 뚫으러 올라가는 이런 추세가 나타났기 때문에 1월 14일 날 이날 딱 추천드려서 마찬가지 시가 대비 고가 몇 퍼센트입니까? 27% 장대 양봉, 장대 양봉, 장대 양봉이 내리 나타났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명확하게 올라갈 종목 이 시세를 안겨드리면서 완벽한 폭등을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러니 칠봉이가 이렇게 영상에서 좋은 종목 추세를 알려드리고 마찬가지로 우리 공방에서 행복한 투자 되시라고 실시간 근거 있는 타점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공부방 아닙니까? 그러니 마찬가지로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시면 우리 공부방 바로바로 3초 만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의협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명확한 폭등을 안겨가시는 이런 한화 시스템, 한화 오션, 한화 엔진까지도 이 완벽한 음봉이 어떻게 된다? 기회로 잡으셔라. 이렇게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지금 전세계 자금이 이런 방위산업에 따른 ETF로 지금 미국에도 1조 원 이상, 한국에도 이런 역대급 수익률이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1년의 수익률 한번 보세요. 마찬가지로 미국 항공 방위산업에 따른 수익률이 기본 60%, 50%, 100%, 200% 이런 ETF 자금의 수익률이 나타나면서 ETF 최근 1년 수 흐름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미국과 유럽과 마찬가지로 한국이 이렇게 강한 추세로 올라가고 있어요. 그만큼 한국 방산 섹터에 따른 방산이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이에 따른 조선과 마찬가지로 중국 방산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한국 방산이야. 그런 가운데 마찬가지로 한화 시스템이 연초 이후에 바로 거래량이 땅땅 터지면서 무려 70% 가까운 시세가 도출이 되었습니다. 자, 한화그룹의 성장을 이끄는 4대 핵심축 글로벌 방산과 우주항공과 해양조선과 에너지에 따른 명확한 모멘텀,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레이더, 감시, 정찰, 지휘, 통제 이런 것을 한화 시스템이 마찬가지로 이 방산에 따른 두 눈과 마찬가지로 두뇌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화 시스템은 마찬가지로 한 번 납품하고 끝나는 구조가 아니라 유지와 보수와 정비까지 하는 이런 형태로 수익이 지속적으로 일어날 종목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미지의 한화 시스템을 상대적으로 안전한 방산 기업이다, 대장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에 따라서 한화 지주사 이렇게 한화 지주사가 이런 완벽한 음봉이 또다시 저점 매수 기회가 되면서 장대 양봉이 땅땅 꽂혀버리는 이런 시세가 명확하게 도출이 됩니다. 지금의 가격 명확한 22만원에 명확한 매수 찬스를 안겨가세요. 그리고 또다시 말씀드리는 한화 시스템도 여전히 지금의 이런 전고를 뚫고 강한 추세로 올라가는 지금의 완벽한 이런 음봉이 지금의 이런 9만원이 명확한 저점 매수 기회가 됩니다. 이런 한화 시스템 마찬가지로 1차 마찬가지로 매수할 수 있는 저점 매수 기회를 명확하게 잡으세요. 이에 따라서 결국에는 장대 양봉이 땅땅 꽂혀버리는 이런 시기가 분명히 옵니다. 마찬가지로 한화 시스템 그리고 한화 오션도 이제 막 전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여기서 양음양을 보주다 딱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이런 시세가 명확하게 도출이 될 종목이 한화 오션입니다. 이에 따른 마찬가지로 프로그램의 엄청난 매수세 그리고 외국인과 수급까지도 기관계까지도 완벽하게 들어오는 이런 흐름에서 지금의 명확한 24만원이 지금의 이런 완벽한 이제 저점 매수 기회가 된다. 왜 이 자리를 지켜주고 있을까요? 명확하게 바닥 부분부터 올라간 상승을 모두 다 반납하고 또다시 올라가는 이런 시세가 왜 도출이 될까요? 그만큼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겁니다. 그러니 이러한 종목군들이 마찬가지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고 결국에 빠지고 이것을 회복해주는 저점이 높아져가는 시기가 이렇게 딱 와요. 그러면 칠봉이는 이런 타이밍을 완벽하게 놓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군들 마찬가지로 어떠한 종목입니까? 휴림 로봇을 칠봉이가 12월 24일 날 크리스마스 이브 때도 무료 추천주 6,780원에 땅땅 이렇게 안겨드렸잖아. 그 날짜가 바로 언제입니까? 바로 요 캔들입니다. 이럴 때 말씀드린 휴림 로봇 결국에는 어떻게 돼버렸어? 이렇게 뚫고 올라가는 이 완벽한 전고를 뚫고 올라가는 이런 폭발적인 시세가 도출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렇게 6,780원에 땅땅 추천을 드려서 결국에는 어때요? 올라가는 지금 마찬가지로 13,690원이야. 결국에는 이렇게 칠봉이가 말씀드린 12월 24일부터 명확하게 지금까지 이렇게 강한 추세로서 96%라는 이 엄청난 폭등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 이런 음봉이 명확한 전고를 뚫고 올라가는 이 완벽한 이런 시세를 안겨갈 종목군들 마찬가지로 지주사 한화와 한화시스템, 한화오션과 한화엔진까지도 이에 따라서 이런 종목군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 꼭 좀 부탁드리고, 한화그룹 마찬가지로 지주사를 포함해서 마찬가지로 한화그룹주 명확하게 폭등은 지속됩니다. 그러니 저점 매수 기회에 무조건 한화, 한화시스템, 마찬가지로 오션, 엔진까지도 이 저점 매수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지금 주식시장 너무나 좋습니다. 불장입니다. 이에 따라 주도주, 대장주, 특급 시총이 높은 종목군들도 마찬가지로 장대양봉이 땅땅 꽂히는 이런 시기야. 이 타이밍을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아셨지요? 감사합니다.